안녕하세요. 빵시기TV 빵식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이나 알람 설정이 잘 돼 있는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 오전입니다. 자, 어제 집회가 끝났고 안 좋은 소식도 들리고 있는데요. 음, 아직 그 팩트 체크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거기에 대해서는 나중에 추가적으로 방송을 어, 하기로 하고요. 자, 우리가 우려했던 바, 예상했던 바가 그대로 현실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확진자가 이백칠십구 명입니다. 수도권에서만 이백사십오 명 이렇게 지금 발표가 됐습니다. 자, 질병관리본부 이자들 정말 큰일 날 사람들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자, 문재인이 지금 어제 열린 광화문 집회와 관련해서 국가 방역 시스템에 대한 명백한 도전이라면서 국민 생명을 위협하는 용서할 수 없는 행위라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또 정부는 강제 수단을 동원해서라도 매우 단호하고 강력한 조치를 취해 나가지 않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이 말 하기 전에 내가 먼저 얘기를 한번 하겠습니다. 대형 마트에서 십구 세, 만 십구 세라고 제가 들었는데 시식 코너에서 시식을 하는 그 직원분이 코로나 확진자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속초에서 유명 맛집이죠. 지금 관광철이고 휴가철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평소에도 굉장히 줄을 서갖고 먹는 유명 맛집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왕래를 하겠습니까? 거기에 확진자가 들렸는데도 불구하고 보건소에서도 확진자가 왔다 간 사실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동선 정보를 시민에게 또는 국민에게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속초의 한 시민이 속초시청과 보건소를 찾아가서 따져본 결과 본인들도 알고 있다고 시인을 했고 질병관리본부의 지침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질병관리본부가 단독으로 그렇게 했겠습니까? 합리적인 의심을 했을 땐 정부에서 지침이 내려갔겠죠. 자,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굉장히 지지율이 떨어지고 물론 부동산도 있지만 그러니까 그걸 좀 만회해 보려고 쿠폰을 뿌리면서 우리의 국민의 세금으로 쿠폰을 막 뿌리면서 영화도 봐라, 경제활동하라 이런 식으로 막 뿌리면서 국민을 부추긴 건 사실입니다. 저희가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 있는 건 관광지에 대해서는 묻고 가라.
이런 의심을 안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왜 확진자가 다녀갔는데도 불구하고 그 많은 인파에 당연히 동선 정보를 알려줘야 되고 알 권리가 있는 겁니다. 국민은 생명과 직결이 되는 건데 이런 식으로 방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집회 하루 전날 느닷없이 기독교를 중심으로 확진 검사를 통해서 항상 삼사십 명씩 조절했던 이 정부가 갑자기 집회 전날 백 명대로 확 올리더니 교회를 지목을 했습니다. 전광훈 목사의 그 사랑제일교회부터 용인에 있는 교회까지. 그리고 어저께 집회에서 온갖 난리들을 다 지금 경찰들 소동부터 해가지고 난리를 지기고 바로 우리가 우려했고 예상했던 바로 확 거의 삼백 명에 육, 육박하는 그런 숫자의 확진자를 쫙 뿌리면서 이거를 교회 탓으로, 어제 집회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문의 페이스북에 어떤 식으로 글을 남겼는지 제가 좀 읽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당합니다. 코로나 확진자 수가 일부 교회를 중심으로 폭증하며 하루 사이에 이백칠십구 명으로 급격하게 늘었습니다. 집단 감염이 발생한 일부 교회에 대한 확진자 검사가 진행되고 있고 이들에 의한 이 차, 삼 차 감염의 가능성도 적지 않아서 당분간 큰 규모의 신규 확진자 발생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매우 엄중한 상황입니다. 신천지 이후 맞이한 우리의 방역의 성패를 가늠하는 중대 고비입니다. 정부는 수도권 확산세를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전국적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서울과 경기 지역의 사회적 거리두기를 일 단계에서 이 단계로 격상하였습니다. 고위험 시설과 업종의 이용을 제한하고 강화된 방역 수칙이 점점점 이렇게 쭉 나가고 있는데, 여러분 제가 여기에 링크를 할게요. 보세요. 코로나 모범 국가라고 자칭을 하던 이 정부의 실적을 말씀드릴 테니까 요걸 그 위에 거를 클릭하셔가지고 영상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전세계 이백십삼 개국에 구십오 등입니다. 대한민국이. 이 랭크는 어떤 거를 토대로 구십오 등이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씨젠을 비롯한 진단키트 회사들이 굉장히 성황을 이루고 있습니다. 진단키트가 수천만 개씩 이렇게 외국에 팔 정도인데 그 많은 진단키트 원가를 제가 알기로는 만 원 이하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만 원 이상의 확진 검사를 통해서 일반 서민들은 엄두도 못 낼 만큼의 금액을 책정해 놓고 보건소에서 검사를 하기 위해서 가게 되면 굉장히 까다롭게 해가지고 확진 검사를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을 정해놓고 많이 못 받게끔 그런 식으로 조절을 한 듯한 정황이 보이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거는 좀 아까 제가 링크했던 어, 그 방송을 좀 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라면서, 자, 베네수엘라가 육십사 등입니다. 대한민국 구십오 등인데 남아프리카 공화국도 대한민국보다 확진 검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호주 같은 경우도 대한민국의 인구수의 절반도 안 되는데 대한민국보다 훨씬 많은 확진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질병관리본부에서 매 이만 건 이상을 한다고 얘기했지만 저 조사를 보시게 되면요, 구천 몇백 건 하고 있습니다. 자, 진단키트가 남아돌아서 K방역, 코로나 모범 국가라고 칭했던 이 정부가 저렇게 진단키트를 수천만 개씩 팔면서 왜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확진검사를 저렇게 안 하고 있습니까? 의료보험비를 얼마나 많이 내고 있습니까? 삼 차 추경까지 했습니다. 코로나 방역으로 인해서. 그런데 진단키트 만 원도 안 하는 거를 돈 얼마 든다고 키트는 있으면서 그거를 국민에게 확진검사를 안 해놓고 그런 식으로 방역을 하면서 지금 이딴 소리 하고 있습니까? 정황으로 보나 객관적으로 봐도 말이 안 됩니다. 엄청나게 많은 세월이 있었는데 그 시간 동안 뭐하고 집회 전날 저렇게 집중 기독교를 타켓으로 해갖고 저런 식으로 확진자를 쫙 불리, 불리면서 집회 전날 대통령과 이재명이가 신천지와 마찬가지로 행정명령을 내리고 신천지 때하고 똑같습니다. 이재명이 하는 액션은 기다렸다는 듯이 행정명령을 내려버리고, 문재인은 집회 전날 뭐라고 했습니까? 백 명으로 쭉 뿌려놓고 교회에서 확진자가 나오고 그 교회는 전광훈 목사가 계시는 사랑제일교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용인에 있는 모 사랑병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교회를 타켓으로 집중 검사를 시작했습니다. 이거는 치밀하게 계획된, 여지까지 수개월 동안 자기네들이 잘했다 잘했다 하면서 확진자 수를 조절을 하는 듯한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여지까지 방역을 운영해 왔는데 팔월 십오일 광복절에 집회를 할 걸 뻔하니까 미리미리 요거를 공작 준비를 했다고 봅니다. 전날에 대통령과 청와대, 여권에서 그리고 이재명이가 행정명령을 내리면서 공작이 시작됐다고 제가 예고를 하지 않았습니까? 아니나 다를까 바로 거의 삼백 명에 육박한, 거의 평상시에 열 배를 불려가지고 뭐 코로나 확진자를 이렇게 세이브해놨다가 저장해놨다가 이날 터트리기로 작정했니? 자, 그렇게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정부는 밝혀야 됩니다. 자, 속초에 대한 그런 방역 시스템, 보건소에서 확진자가 그 많은 관광객들 사이에 끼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동선을 안 알립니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속초에서 뭐라고 답변했냐? 제가 여기에 또 링크를 걸게요. 요걸 눌러보시면요, 속초 보건소와 일반 시민의 통화 녹취록입니다. 본인들은 다 알고 있었어요. 근데 마스크를 끼웠고 확진자가 계산을 직접 안 했고 뭐 이딴 소리로 변명을 하면서 질병관리본부의 지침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 황당한 방역을 해놓고 지금 이거를 온팡 집회를 통한 우파 국민들이나 교인들에게, 기독교 교인들에게 온팡 뒤집어 씌우려고 하는 공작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정부에서도 이거는 왜 그런지, 왜 확진자가 지나갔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동선 공개를 안 했는지 명확하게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까 제가 위에 링크했던 거를 상세히 보시고 다른 분들에게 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맹목적으로 문정부가 잘못했다 잘못했다 이러면요, 설득이 안 됩니다. 직접 영상을 녹취록이라 보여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방역을 한다. 다른 데는 우리가 문자를 하루에 몇 번을 더 받고 있는데 마스크를 쓴 확진자가 다녀가도 시간별로 동선별로 쭉 가르쳐줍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아 그렇구나라고 인식을 하고 조심을 하게 되는 거지, 그게 방역이지. 지금 속초처럼 질병관리본부에서 지침이 내려왔다고 얘기하는 게 확진자가 마스크를 썼고 계산을 직접 안 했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이게 설득력이 있다고 봅니까 여러분? 제가 아까 링크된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고요. 여러 국민에게 전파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게 옳고 어떤 게 아닌지를 명확하게 투명하게 밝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권력을 갖고 있다고 해서 자기네 힘을 이용해서 경찰을 동원해서 이런 식으로 국민을 전체주의 국가처럼 끌어가려고 하면 안 되는 거라고 봅니다. 대한민국 체제는 자유민주주의 체제입니다. 전체주의, 사회주의 체제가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